아침에, 네, 아침마다 아침에 아파트 지상에 대놓으면 시동이 안 걸린대요. 근데 여름에는 또 이상이 없대. 여름에는. 그래서 몇 가지를 점검했는데 이 차량은 문제가 지금 없습니다. 각 센서가 문제가 있었으면 여름에도 안 걸렸겠죠. 여름에 걸렸다 안 걸렸다 걸렸다 안 걸렸다 됐겠죠. 그죠? 그리고 각 센서 RPM 신호 들어오는 것도 확인하니까 정상적으로 들어오고, 선간전압 측정했는데 선간전압도 이상 없고, 저는 이게 조금 문제가 있을지 않을까 싶었는데 얘도 보니까 선간전압 테스트 해보니까 문제도 없어요. 문제도 없고, 그래도 연료 압력도 정상적으로 목표 레일 압력하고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되고 있고, 그래서 저는 배터리 불량이 아닐까라고. 배터리 이게 작년 한자 겨울 마지막쯤에 시동이 잘 안 걸려가 배터리, 예열 플러그, 연료 필터까지 전체를 교환하셨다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배제시켜 놨습니다. 배제시켜 놨는데, 참 그거죠. 지금 밖에 우리 건물 옆에 새벽에 떼어놨는데도 아침에 시동이 걸렸는데, 근데 좀 삐리하게 걸렸죠. 힘있게 경쾌하게 걸리는 게 아니고, 그래서 저는 배터리라고 생각하는데 <laughs> 배터리가 9.1V 이하까지 떨어지거든요, 지금. 그래서 저는 배터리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떻게 될지 내일 아침에 다시 한번 차주한테 말씀을 드렸는데 내일 아침까지 다시 한번 또 보겠다. 내일이 좀 더 춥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내일 아침에 선간전압 얼만큼, 배터리 선간전압이 얼만큼 떨어진지 확인해 가지고 배터리 불량인지 아닌지를 결론을 내겠습니다. 이런 현상이 생기면 참 이게 참 그거죠. 이 여름에 또 멀쩡하답니다. 그래서 배터리가 문제가 생기면 우리 기온이 급감하면 아침에 보험 출동하는 업체가 난리가 나죠. 난리가 난다고. 그래서 저 그런 경우도 봤습니다. 배터리 2, 3일 만에 배터리 그거 했는데, 교환했는데 2, 3일 만에 안 걸려가 세레모도 고장난 게 아닌가 해가 들어왔는데 보니까 배터리 불량이더라고. <laughs> 그 배터리 다른 걸로 바꾸니까 전혀 뭐 문제가 없다면서 그런 경우도 봤거든요.
그 뭐 경고등 뜨거나 이런 것도 없습니다. 지금 14년식은 12만 킬로밖에 차량이 안 됐는데 제가 아이고 아이고 씨, 그거 넘어가 붙네. 해제돼 붙네. 지금 엔진하고 레일 압력도 보니까 이상이 없고 내일 한 번 더 봐가지고 결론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끝.